아직 제천을 지나가고, 영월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와, 여름에 볼만하겠다.
태백에 거의 다 와갑니다. 도로가 굉장히 위험하네요. 태백 알리소 대회장이 보입니다. 태백 날씨답지 않게 포근한 날씨고요. 바람 살짝 불고 있습니다. 보이지? 좀 다 찍혀. <laughs> 피로회복제, 단백질, 바르는 거.
모자. 아, 고글. 기다리는 나를 모르시.
마음껏 드셔도 됩니다.
아, 이거
<laughs> 논알콜입니다.
마라톤 할 때마다 나오던데.
<laughs> 하이드로겐 이거 스포츠 타월도 하나씩 챙겨가시면 돼요.
그냥 갖고 가는 거예요?
네네네네. 밴드도 하나 색깔 정해서 가져가시면 됩니다.
오,
챙겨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팝콘도 하나 가져가고.
네. 요거 스포츠 타월. 네. 색깔 하나 가져가시면 됩니다.
자, 드디어 태백호텔에 도착했습니다. 내일 준비물을 점검합니다. 배번, 핫팩, 조끼, 아이젠, 헤드랜턴, 컵, 방한 장갑, 스포츠 음료, 방한용품, 고글, 스피치, 양말, 끝! 준비가 다 됐습니다. 자, 옆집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옆집 아직 준비 중이군요. 네. 그리고 오늘 후원업체에서 선물로 준 3M 조끼, 3M 팔토시, 스포츠 타월, 그 다음에 핫팩, 그리고 3M에서 준 방한 모자. 준비는 완벽합니다. 끝!
현장에 있는 30km 선수분들은 지금 바로 출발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30km 출발을 방금 했습니다.
파이팅!
추워서 곳곳에 이렇게 장작불을 피워놨습니다.
네. 코리아 스노우 트레일 30km 종목 출발했습니다. 아직까지 출발하지 않은 선수분들은 반드시 게이트를 통과해야만 기록 갱신이 되기 때문에
25분 후에 9시에 여러분의 함성과 함께 힘차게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 국민체육진흥공단 태백시에서 주최를 하고요. 태백시 스카린 3종 협회에서 주관을 합니다. 2026 코리아 스노우 트레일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자, 잠시 몸 풀면서 대기해 주시고요. 9시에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뛰시면서 혹시라도 넘어지거나 미끄러지지 않도록 각별한 주의 기울여 주시고요.
자, 오늘 출전하는 박영민 선수 한 말씀 해주시죠.
예. 다시 돌아오는 이곳까지 안전하게
안전하게 잘 갔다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달려오시길 저도 안전하게 잘 갔다 오겠습니다.
자,
화이팅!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따가도 안내 말씀을 드리겠지만 여섯, 일곱, 여덟. 자, 고개를 내려주시고요. 자, 손을 허리에 얹어서 허리를 크게 돌리겠습니다. 왼쪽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몸을 충분히 풀어줘야 됩니다. 옆 사람 부딪히지 않게. 이번에는 길게 다리를 뻗.
자, 드디어 출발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출발!
네, 2026 코리아 스노우 트레일 13km 종목 출발을 했습니다.
자, 출발했습니다. 자, 화이팅!
화이팅!
자, 출발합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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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지금 1km 지점 통과했습니다.
자, 이제부터 아스팔트 길 가고 있습니다. 나진호 선수 아직은 팔팔합니다.
고지는 간배 고생 끝에 낙이 있다.
쓸데없이 어려운 말 하지 마시고.
자,
자, 가고 있습니다. 화이팅. 글로 가면 안 되지.
첫 2만원 말씀.
자, 재밌습니다. 아직까지는 괜찮아요. 화이팅.
1km 통과.
오케이, 오케이. 자, 2km 가서 뵙겠습니다. 드디어 산으로 올라갑니다. 여기서부터는 걷는 코스입니다. 나진호 선수 아직은 멀쩡합니다. 예? 등산 아닌데? 날씨가 겨울 날씨치고는 너무 포근해서 2km 못 하는데 너무 덥네. 너무 더워요. 옷을 너무 많이 입었어. 2km 지점 통과. 자, 너무 더워서 안에 좀 조끼를 벗었습니다. 너무 덥다. 너무 더워서 조끼를 벗고 이렇게 걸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번호표 뒤에 새로 달고
아, 또 저걸 맞아.
중간에 이렇게 화장실도 있습니다. 드디어 등산을 시작합니다.
이런 훈련 안 해요. 이건 언제 그래서 두 번이나
3km 지났습니다.
아니요, 지금 2.6km요.
이제 하고 지금 굉장히 힘듭니다. 평지에서 마라톤 7km 한 것만큼 체력이 소진됐고, 우리 나진원 대표 지금 힘듭니다. 힘들어요.
생각보다 많이 힘듭니다. 장비가 무겁고, 10km 런할 때가 정말 즐겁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완주하겠습니다.
눈길이 됐다가 눈이 없는 길이 났다가 눈 없는 데는 아이젠이 오히려 불편합니다. 굉장히 우리가 지금 후미에 처져 있습니다. 힘을 내보겠습니다. 화이팅! 현재 한 4km 정도 온 것 같습니다. 옆에는 낭떠러지, 또 눈길이 시작됩니다. 여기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저기 가고 있습니다.
자, 내리막이라서 뛰어가고 있습니다. 6km 거의 다 와가고 있습니다. 아이젠도 벗고. 자, 저 앞에 나진현 선수 달려가고 있습니다. 눈이 없는 구간이 좀 많아요.
산 안 다녀봐가지고.
나진현 선수 말이 많아졌습니다.
아, 미치게 힘듭니다. 야, 하지만 늦지만 완주해내겠습니다.
화이팅!
명호 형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힘듭니다. 계속 오르막이, 계속 오르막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난 아이젠을 벗었고 나 선수는 아이젠을 하고 가고 있습니다. 또 눈길입니다.
유튜브에서 올리면 되겠다. 마라톤 좀 올리고.
됐어.
이걸 찍을 수 있어요?
이걸 찍을 수 있지.
어떻게? 찍어드릴게.
드디어 CP가 제 앞에 있습니다. 오케이.
여기 있어요. CP 도착.
자, 드디어 우리 CP에 도착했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여기서 잠깐 휴식을 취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뭐하게?
물도 있고 음료수, 포카리를 한 잔 마시고. 그럴 것 같아.
드디어 자작나무 숲에 왔습니다. 액션!
액션 해줘야지. 들어.
힘. 방금 10km 지났습니다. 내려오는 길은 거의 빙판길입니다. 3km 남았는데 대부분 뛰어가고 사람이 없습니다.
2km.
거의 다 왔습니다. 자, 힘내라 힘.
호흡하고 호흡을 정확하게 맞추는 거에 주력하더라고요. 허리가. 역시 오르막길에 엉덩이 근육이 아프네, 나는. 발목이 아픈 게 아니라 오른쪽 발바닥하고.
처음에 왔던 길로 되돌아가고 있는데 날씨가 포근해서 땅이 지금 녹고 있습니다. 치퍽치퍽합니다. 씩씩하게 걸어가는 나진호 선수. 이제 거의 출발 지점에 다 왔습니다.
주차장 지나면 바로 골인 지점. 서울로 돌아갈 관광버스 대기하고 있고. 자, 드디어 드디어 골인 지점 보입니다. 자,
이어서 여자 2위 선수가 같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해냈다. 우리는 해냈다. 자, 한마디.
오늘 비교적 레이스이지만
한마디.
자, 내 자신이 자랑스럽고 잘했다.
오늘 끝으로 자신만의 레이스를 펼쳐 주고 있습니다.
고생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조강호.
화이팅.
이어서 봅니다.
뭐, 이거 뭐야?
이거 일로 들어가나?
2026 코리아
일로 들어가는 거 맞아.
일로 들어가면 맞아?
맞나 몰라?
스노우 트레일 30km 여자 2위 선수가 골인합니다.
아니죠, 우리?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합니다.
30km 2위래.
고생하셨습니다.
우리랑 똑같이 들어갔네.
네, 오늘 순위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 완수.